찍었나?
응.
기울지의 용도가 뭐 따로 있어요?
있지.
일반 찌랑 달라요?
다르지. 일반 구멍찌 같은 경우에는 쓰잖아.
응,
찌가 이렇게 서면은 직선으로 선다고, 이렇게 직각으로 서면은.
응, 응,
근데 채비 방향은 보통 앞에서 우리가 채비 정렬을 시키기 때문에 바늘이랑 그럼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가거든.
응, 응,
근데 찌는 계속 이렇게 서려고 움직이잖아.
응, 응,
무슨 말인지 알지? 그냥 여기 이제 찌도 중심이 있어.
응,
그런 찌 같은 경우에는 중중심이라 그래서 중간에 중심이 있거든.
응,
그러면 이렇게 살랑살랑 흔든단 말이야. 근데 그게 너무 보기 힘드니까 조금 이제 눈에 부담을 많이 주니까 중하중심이라 그래서 조금 더 낮춘 것도 있고, 아니면 아예 하중심이라 그래서 아예 고정되게 딱 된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어.
음, 응. 아, 음, 음,
그리고 안에 이제 구슬처럼 왔다 갔다 하는 찌도 있고, 찌 종류 많은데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오케이.
그리고 근데 이 기울찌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사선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
음,
이 찌는 이렇게 모양대로 있잖아.
어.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가.
아, 그래서 기울찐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물감을 덜 느끼고 물고기가.
어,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미끼 선행이 잘 돼. 미끼 선행이 잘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일단 채비가 미끼가 물에 가라앉는 게 미끼 선행이야.
응,
제일 기본적인 미끼 선행이 그거거든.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데 제일 기본적인 미끼 선행은 미끼가 물에 가라앉는 거야. 사람들은 그냥 조류에 태워가지고 살랑살랑 미끼가 먼저 가게 만드는 게 미끼 선행을 생각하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기본적인 미끼 선행은 미끼가 물에 가라앉는 거다.
음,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근데 물에 안 가라앉는 경우가 많아.
어, 음,
왜냐하면 이 찌가 부피가 크기 때문에 찌가 끌고 간다고.
어. 이것도 지금 방금 요 끼는 게 요 위에 달린 검정 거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비슷한 걸 역할을 하는데 하지. 근데 이건 찌를 이제 더 안 내려오게 멈추게 해주는 거지.
아, 아,
그러니까 보통 여기서 이제 원줄과 목줄을 직결을 많이 하는데 형은 직결을 잘 안 해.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면 알겠지만 파도도 강하고 와류도 강하단 말이야.
응,
그러면은 그럴 때 채비 꼬임이 많이 발생해. 근데 도래 같은 경우에는 회전하면서 그걸 풀어주거든.
응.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도래를 제일 작은 걸 쓴단 말이야.
이유는요?
그래야지 채비 꺾임이 없어. G4 무게가 되면은 G4 봉돌이라고 있거든.
어,
이 작은 봉돌이 있는데 그 작은 봉돌 무게가 되면 채비 꺾임이 발생 안 해. 근데 형이 쓰는 거는 그거보다 훨씬 더 가벼운 도래거든.
어, 음.
훨씬 가벼운 도래인데, 완전 작은데 이게 또 파운드도 엄청 강하게 버텨.
어, 완전 작은 거네? 어, 이렇게 작은 게 있었어?
그래서 이게 엄청 좀 비싸지 나름 그래도. 이런 거 매듭은
응.
나는 보통 겹팔자 매듭, 아 겹팔자가 아니고 이거 뭐야, 이 수레 매듭 많이 하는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구멍에다 한 번 더 끼는 거예요?
한 번 더 넣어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응.
이렇게 잡아. 여기 구멍이 두 개 생겼지? 맞지?
응.
어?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돌리고 여기 넣으면 돼. 요 구멍 두 개를.
그 중간 구멍에다가요? 음.
그리고 잡아 당겨주면. 야, 이건 합사가 몇 호냐 이거?
팔압.
팔합사인데 몇 호냐고.
응. 그건 잘 몰라요.
몰라?
어.
야, 이거 합사가 이건 내가 봤을 때 상어도 그런 전에는 지금 그런 두께인데. 어쨌거나 자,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목줄을 연결할 거야.
어.
목줄은 너 같은 경우에는 기울줄이 앞에 수심이 얕기 때문에 이게 되게 깊어 보이지만 사실 여기 앞에 수심이 엄청 낮아.
아.
그래서 아까 내가 너한테 주려고 했던 거,
어.
너를 위한 전용. 저기 가져온 거. 그러면 상어도 그 건져내는 거지.
여기서 6호라는 거야. 호의 정의가 뭐예요? 그 기준이 뭐예요?
호의 기준? 이 굵기, 줄의 굵기.
어. 줄의 굵기.
1호면은 더 얇아.
아. 아.
호수가 높아질수록 굵거든. 근데 여기 보면 6호 줄이잖아.
아.
6호 줄에다가 여기 그 굵기가 나와 있고, 내가 파운드도 원래 나와 있거든.
어.
이 파운드 어디냐?
그 파운드가 그 이 줄이 버틸 수 있는 무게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보통 3호 줄이면 12파운드야. 12LB라고 돼 있거든. 3호 줄이면. 이건 6호 줄이니까 2배야. 그러면 24파운드지.
아. 아. 이것도 그럼 연결하는 방법 똑같이 한 번 해서 그 구멍,
그리고 아니, 형은 이렇게 그렇게 안 먹어. 귀찮잖아.
어. 그러면, 응, 응, 응,
그냥 있잖아. 넣잖아, 이렇게. 봐봐, 넣었지? 그 다음에 그냥 돌려가지고 세 번만 감아.
응,
둘, 세 번. 내가 이 매듭으로 1.25줄로도 48까지 잡았고,
응, 음,
나는 그러니까 이 매듭 있잖아. 안 터져. 그러니까 일반 사람은 이 매듭 안 하거든.
<laughs> 어,
왜냐면 못 믿었잖아. 다 아까 형이 여기 원줄 매던 매듭을 한단 말이야.
예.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전혀 없다. 왜냐면 내가 해보니까 <laughs>
어,
1.25줄로도 48이 나오고 안 터지는데 그만큼 강대가 안 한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이게 시간이 엄청 빠르거든. 맘만 먹으면 한 1초, 2초면 그냥 한단 말이야.
그러네요. 금방.
그리고 목줄은 한 발 정도 없어요. 그렇죠? 목줄 길이는 한 발.
한 1m예요?
한 발이 뭐냐면,
한 발? 예.
이게 니 이제 저 뭐야, 팔 있잖아. 양팔.
예.
벌린 걸 한 발이라고 하거든.
아, 그 정도. 한 발 정도.
그럼 이제 바늘을 맬 거야.
어.
바늘도, 내가 가져왔어.
응?
내가 가져왔어. 네 전용으로. 내가 옛날에 이거 컨텐츠 한다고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 뭐냐면, 컨텐츠 한다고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이 돌돔 바늘이야. 내가 이걸로 잡았거든. 돌돔 14호 바늘에다가 와이어줄 달아놓은 거거든. 얘네들이 이빨이 엄청 강하단 말이야.
음. 지금 이제,
근데 한 방에 너를 보내버려. 얘네들이. 이게 줄 잘라버린다고.
그 정도로
6호 줄이라도 바로 날라가. 그래서 여기 쓰는 사람들 보면 12호 줄, 8호 줄, 10호 줄 막 이런 거 쓴단 말이야.
오,
근데 형은 그렇게 안 써. 형은 3호 줄, 4호 줄 쓰는데, 어쨌거나. 그러니까 너는 이제 챔질 타임을 네가 놓쳐도 모르잖아.
음, 음,
얘네들이 이거 못 끊어내거든. 이게 최쇠줄이기 때문에 와이어줄이라서.
아,
그래서 여기 똑같이 그냥 아까 묶었던 방법으로 묶으면 돼. 그럼 오늘 너한테 걸리면 어떻게 되겠니? 걸리면 5자고 6자고 나발이고 가는 거야 그냥.
그냥,
했어. 그럼 끝이야. 끝이야 형이야 이게. 근데 여기다가 내가 봉돌 하나 달아줄 거야.
음,
이게 비찌거든?
봉돌이요?
비찌거든? 요게. 그 비찌라는 게 있어. 근데 이거 설명하면 길어.
응, 음, <laughs> 비치.
그냥 비찌가 있다는 것만 알아. 비찌에는 원래 비봉돌을 다는 게, 요 사이즈가 비봉돌이거든.
어, 어, 네,
근데 비봉돌 다는 게 원래 정석인데, 여부력이라 그래서 잔존부력이 조금 있단 말이야.
네,
근데 굳이 잡아줄 필요는 없어.
음,
여기서 잠길찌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는데, 내가 그까지 설명해주면 너무 어려우니까, 막 잠길찌에다가 잠수찌에다 뭐 3제로가 뭐니 어쩌니 이러면 힘드니까, 찌가 안 보이면 또 답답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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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믿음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D찌 말고 2B찌를 달아줄게. 지금 이렇게 노을이 좀 많을 때는 원래 상세 부력보다 더 많은 침력을 요구하거든. 그래가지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어려워 말로.
일단은 어렵네요.
이해가 안 돼.
이거 그냥 줄에다 메꾸고 그냥 이게 딱 찝는 건가 보네?
뭐가?
요거?
그렇지, 그렇지.
음,
좁쌀 봉돌이라 그래서 딱 요렇게 벌려가지고 딱 찝으면 될 수 있는 거야. 이해되지?
음, 이게, 일단
응? 이지. 오케이, 끝.
봉돌.
알겠어요. 무슨 의미가, 뭐, 있겠죠? <laughs>
아니, 밑채비를
가라지.
조금 더, 음, 음,
안정시켜줘. 밑채비가 안정돼야지 채비 정렬이 되고, 밑채비가 안정돼야지
음,
가라앉지.
입 걸림이 잘 된다고. 이게 나풀나풀거리면 입 걸림이 잘 안 돼.
음, 음.
고기가 입질하면.
그렇겠네요.
무슨 말인지 알지?
알겠네요.
근데 여기서 밑채비가 좀 무겁게 딱 중심을 잡아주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잘 끌어당겨도 잘 안 나가잖아.
아,
이렇게 무거우니까.
예,
고기가 그랬을 때 그때 잘 걸려 이게.
이해했어요. 음,
좀 감아줘 줘.
이거는, 요거를 뭐라고 불러, 이거는?
다시 감아줘. 드래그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이쪽으로 돌리면 잠기는 거야.
드랙? 어, 얘는 좀,
이쪽으로 돌리면 잠기는 거거든. 그럼 이제 안 나가지 지금.
그럼 이거는,
됐어. 너는 약간만 드래그 풀어놓고 진짜 큰 게 걸리면 좀 돌려줘.
음,
와, 근데 이거는 씨, 이거는 뭐 거의 킹 이런 건데. 들어봐.
됐어, 됐어. 굳이 낚싯대를 뭐 찌낚싯대를 살 필요는 없어. 그냥 고기만 잡을 거면. 고기 잡는 데는 장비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 이거 좀 더 감아줘. 그리고 항상 바늘을 네가 잡고 있는 게 좋아. 잡잖아? 다 누구 다칠 수 있으니까 바늘을 항상 네가 딱 여기 잡고 있는 거야.
아.
미끼 가져온 거 있지?
네, 미끼.
일단 가보자.
그래서 이거를 뭐 소금에다 절인 이유가 따로 있어요?
소금에 절인 이유는 소금에 절여야지 안에 수분이 빠지면서, 삼삼 알잖아. 그래서 안에 수분이 빠지면서 이제 찰기가 져, 탱탱해져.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잡어에 조금 더 강해지고.
아. 아.
봐봐, 형 캐스팅 해줄게.
네.
맨 처음에 와, 야, 이거는 낚싯대가 이거는 거의 총으로 이야기하면 이건 M, 저 뭐야?
네.
이건 K6인데 거의? 자, 요 정도만 캐스팅 해도 돼. 미끄러우니까 조심하고. 우! 자, 이쪽으로 와, 그냥. 물 튄다. 너 물 튀면, 너 젖으면 무겁고 힘들거든? 네가 찌가 어디 있는지를 잘 파악해봐. 그 바닥 걸리면 세워가지고 빼주고, 줄 감아가지고.
네. 세워서요?
자, 줄이 이제 텐션이 가 있어야 되거든?
네.
약간은. 근데 아까 네가 지금 던진 캐스팅한 거 있잖아.
네.
캐스팅한 것이랑 거리를 생각해야 돼. 거리에서 네가 안으로 만약에 들어왔다면 그만큼 수심이 들어간 거거든. 줄이. 이해되지? 좀 감아주고 보면서 찌가 안 보이잖아 지금, 맞지?
네, 찌가 안 보이죠.
찌가 왜냐면 2B찌를 달아놨거든. 그래서 2B 봉돌을 달아놔가지고 찌가 좀 들어갈 거야. 그리고 안으로 거의 밀려오는 조류네. 지금쯤 되면 이게 채비 정렬이 됐을 거거든.
채비 정렬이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미끼가 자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일자로 펴져가지고 쭉 들어갔다. 입질 온다. 방금 입질 봤어? 입질 오거든? 근데 걸리지 않았네. 미끼 빠져나와봐. 보자.
미끼를 빠졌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빠진 게 아니고 방금 물었어. 방금 입질이 왔어. 씹혔잖아, 봐봐.
아, 그러네요.
맞지? 방금 툭툭 하면 입질이 느낌이 와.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줄게. 계속 수비 이제 그렇게 해봐, 하니라.
네.
형이 여기 밑밥 쳐줄게.
네. 입질이 있네요.
그렇지, 치지?
네.
느껴지지?
네.
그러면 이제 찍 확 들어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낚싯대 초리 끝이 있잖아. 되게 좀 이렇게 연하고 예민한 초리가 필요한 거야.
예민해.
그래서 이제 이런 서프대가, 이런 낚싯대가 갯벌 릴지 낚시하는 데는 좀 안 좋지. 단점이 있겠지. 이거는 선조자의 끝판왕이거든, 완전히. 끝이 단단한 거. 선조자가 이제 끝이 잘 안, 끝이 이제 선자 그게 팁이거든, 팁. 맨 위쪽 끝이란 뜻이야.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휨새가 발생한다고.
지금 이 정도면 이제 줄이 많이 늘어진 거예요?
아니요, 조금 감아봐. 찌 들어갔지? 찌 들어갔지, 방금.
조금, 예, 들어갔어요, 방금.
봐봐. 입질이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예.
괜찮아? 그대로 놔둬, 그러면. 저 찌 보이지? 잠길찌가 됐잖아. 저 보이지, 찌? 저 찌 보이잖아.
예, 예, 살짝, 예, 예.
조금 더 텐션을 줘. 살짝, 살짝만. 살짝만, 너무 많이 주지 말고. 됐어, 됐어. 이렇게 찌가 늘어지면 텐션 주고 텐션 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밑에는 기껏 해봐야, 지금, 기껏 해봐야 3m거든?
아,
수심이 안 깊어.
오늘 또 빼갔네요.
그 다음에 낚시 이렇게 할 때, 이제 옆에 사람이랑 낚싯대 안 부딪히게 조심해야 되거든?
예.
그것만 우리 조심하면서 하자. 이 낚싯대는 내가 봤을 때 돌에 부딪혀도 안 부러지는데, 아, 진짜로. <laughs> 진짜야. <laughs> 형 거는 있잖아. 조그만 충격에도 깨진단 말이야. 진짜로.
예? 어떻게 벌써 벌써만 있네.
요런 브림이 안에 되게 많나봐. 아니라, 요런 브림이 많나봐, 안에.
아, 아까 걔네들이 문 거였구나.
그렇지. 이게 이제 거의 잡어 수준이야. 찌가 잠기는 걸 이해했지?
예.
그러면 형이 요거 다음 캐스팅에 봉돌을 좀 더 달아줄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봉돌이요?
조금 더 달아줄게. 그러면은 이제 더 빨리 이제 가라앉게 되거든? 그러면 네가 이제 채비 걸림이 발생 안 했잖아, 밑걸림이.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네가 잘 하고 있다는 얘기야. 얕은 수심에서. 뜰채! 잠깐만. 일로 일로. 뜰채 줘. 내가 할게. 왼쪽으로 줘. 와, 안 닿는다, 잘. 물이 올라와야 돼. 와, 안 닿는다, 잘. 물이 올라와야 돼.
잘 잡아.
사자.
가자. 오케이.
현이라, 이 드러머야.
이야, 안녕.
잠깐만, 이제는. 자, 좀 들어볼래?
응.
장난 아니지?
응.
와, 방금 저 파도 때문에 옆으로 타고 다녀가지고.
그리고 물이 엄청 낮더라. 이거 안 닿대? 뜰채가?
안 닫아. 그래서 신랑이 6m짜리 산 거 아니야. 저게 지금 이렇게 물, 파도 치면서 물 나갈 때는 안 닿더라고. 아이고, 힘들어. 그리고 지금 골 사이에 빠졌었거든, 저기. 바위 틈에.
좀 놓칠 뻔했지.
바위 틈에 빠졌는데.
하지 마. 살살 나, 살살.
아, 알겠시죠. 아이고. 레일을 이렇게 해놓고 뒤로 빠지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예.
춥지? 많이 맞았냐?
우와, 순간 올라왔어.
<laughs> 그냥 조심해야 돼. 이제 네가 좀 보면 알 거야. 근데 이렇게 맞는 파도는 위험하진 않거든? 왜냐면 파도가 밑에서 치올라가지고 샤워기처럼 떨어진단 말이야.
예. 아,
근데 진짜 위험한 파도는 너를 맞춰가지고 네가 넘어뜨릴 파도야.
어,
그런 파도는 진짜 위험하거든. 그리고 제일 위험한 데가 네가 넘어져가지고 파도에 휩쓸려서 나갈 수 있는데, 파도가 들어와서 밀고 휩쓸고 나가는 데가 제일 위험해.
어,
그런 포인트가 대표적으로 시드니에는 이제 스내퍼 포인트. 나는 형은 절대 그런 데 안 가잖아. 스내퍼 포인트 자체를 나는 안 가잖아. 바닥이야? 그러면 아니라 낚싯대 이렇게 일자로 해서 당겨. 줄을 당겨야 돼. 손으로 줄을 당겨야 돼. 감아가지고 줄을 당겨야 돼. 뒤로 뒤로 가봐. 빠졌지? 목줄은 그대로 있는데 바늘이 날아갔구나. 잘 됐다. 어차피 바꿔줄 건데 바늘은 그냥 형이 쓰는 걸로 해줄게. 돌돈 바늘 말고. 근데 저런 와이어 바늘 딱 해놓으면은 절대 안 떨어지지.
음.
이거 안 끊기네, 진짜 이렇게만 해놔도. 손을 꽉 잡아당겨가지고.
그럼. 형이 하는 건 다 과학적이야, 현열아. <laughs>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굳이 힘들게 막 몇 번을, 막 10번을 꼬니 어쩌니 저쩌니 보니까 막 그러고 있던데.
그래도 돼. 되는데, 내가 그때까지 해보니까 한 번도 내가 그래 터진 적이 없단 말이야. 어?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럼 형이 굳이 그렇게 내가 할 필요가 있나? 자, 이제 들어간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제 굵은 거지.
이거는 아까보다 조금 더 뭔가,
좀 더 무거운 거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잠길지 낚시가 시작되는 거야, 네가. 이제 감 잡았잖아.
이제 알겠어요.
감 잡았지?
이제 대충 알겠어요.
한번 걸어보고. 그렇지. 자, 이제 여기서 바늘을 이제 저 뭐야, 미끼 달고.
아, 이게 그거네?
뭐.
바늘이 없는, 아니, 구멍이 없는 바늘.
그렇지.
이거는 그럼 묶는 방법이 그냥, 아, 이게 그거구나.
이따 또 가르쳐 줄게. 그렇지, 그렇지. 뜰채, 미진아. 아, 뭐야. 응. 야, 괜찮아. 뜰채가, 아이고. 또 한다, 씨. 와, 높아가지고 힘들다, 야.
우와.
빨리 화이팅!
자, 이제.
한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자, 이제, 저, 이제.
조심해.
아이고. 우와, 대박. 옆구리에 걸렸다, 야. <laughs>
어렵구나. 그러니까 별로 안 큰데 뜰찍해가지고.
3자 후반 되겠네. 4자까지 안 될 것 같아. 근데 역시 옆구리에 걸렸어. 대박. 이 새끼 색깔 봐라. 저렇게 변했네.
그니까. 추운가?
아니, 수온에 따라 가지고 보호색을 바꾸거든.
아휴.
형 진짜 대단한데요?
<laughs>
자리에 있는데 아니, 멀리 떨어진 것도 아니고.
응.
그 중국 사람들이 올만하네요.
어?
그 중국 사람들이 올만해, 형 옆으로.
아, 그래. 환장한다니까 막 따라다녀. 그 자기 자리에 고기 없는 게 아닌데, 고기 있는데. 이렇게 한 대씩 맞는 거야. <laughs> 현일이 제대로 맞았네.
우와.
응? 현일이 너무 과소평가한 거 아니야?
그냥 옷을 벗고 해야겠다.
장난 아니지, 현일아.
아, 근데 형 왜 이렇게 잘 잡아요?
어? 뜰채 좀 줄래?
우와, 크다.
별로 안 큰데?
아,
우와. 뜰채 좀 줄래?
우와, 크다.
별로 안 큰데?
자.
우와. 아.
형 껐어, 형 껐어.
이것도 4자 그냥, 4자 한 46? 저기 놔두고 왔어.
응?
놔두고 왔어, 저기.
놔두고 왔다고? 가방에?
어.
왜 그랬을까?
아, 너 필요 없어. 아이고, 힘들다. 아니야, 형 짱이지?
그러니까요.
어?
형 미끼에다 뭐 발라놨어요?
<laughs> 아이고. 우와! 뭐야? 아, 놓쳤잖아. 와, 방금 입질 완전 초리 때 싹 가져갔는데. 이게 낚시라는 게 아니라 쉽지만 않지.
그러니까요. 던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안 잡히네.
그럼.
뭔가 이게 딱 딱 들어야 돼요?
그 네 감이 있어. 어. 뭐야? 뭐야? Bream, bream. 현이랑 bream도 가져가라.
그림 좋다.
어. 이건,
얘네들은 가시 잘못 찔리면 아프던데.
아프지. 얘는 가위, 이게 뭐야. 얘는 있잖아.
이거 진짜 아프다.
그냥, 저 뭐야.
찔리니까.
매운탕도 좋고, 회도 좋고, 이거 구이용으로 딱이겠다.
아, 애들은 그거 좀 좋아하겠네.
어. 아, 뭐야. 빠졌어. 아. 이건 놔줄게 아니라 얘는 작다.
예.
일로 와, 일로 와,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이라.
지금 그 없는 걸 먹는 거예요, 구멍이?
응.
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ucky seven. 요 구멍 있잖아. 항상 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음.
상태에서 이걸 잡아당기면 돼. 이빨로 물고 그러면 딱 되는 거야.
음.
요게 앞에 와야 돼. 앞에 와서 이게 지렛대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
아.
고기가 물면 딱 이 천장에 걸리게끔.
아, 오케이.
이해되지?
이렇게 먹는 거구나.
와, 뭐야? 뭐냐 이거? 숭어 아니냐? 테일러인가? 테일러.
오케이.
와, 딱삼만 딱삼 나와.
어? 나 근데 배가 통통하네. 많이 먹었나?
딱삼, 딱삼.
짝짝싹.
30 한 1, 2. 찍었나?
응.